자, Node.js 특징을 또 살펴보면요. 되게 어려운 용어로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자, Event Driven Non-Blocking IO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뭐 실행 환경입니다. 뭐 그런 식으로 소개가 되어 있는데, 자, 이게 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저번 시간에 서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서버는요, 그냥 요청 처리하는 기계가 끝이에요. 그게 서버예요. 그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봅시다. 제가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자, Node.js로 만든 서버랑 그냥 일반 언어로 만든 서버. 자, 이 두 개가 있다고 칩시다. 자, 특징을 비교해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웹서버를 하나 만들었다고 칩시다. 영화관 웹서버예요. 영화관. 영화 예매해주는 그런 웹서버라고 보시면 돼요. 뭐 CGV 웹사이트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이 서버의 역할이 뭐냐면요. 그냥 누가 이 영화 좀 예매해주세요 그러면은 그냥 영화를 예매해서 이렇게 티켓을 이렇게 고객한테 보내줍니다. 자, 이게 제가 만든 서버 역할의 끝이에요. 되게 쉽죠? 자, 이거를 전통적인 서버로 한번 만들었다고 칠게요. 자, 뭐 파이썬 같은 서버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요청을 처리하냐면요. 자, 일단 자, 이 서버에 요청이 들어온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4개의 요청이 들어와요. 영화를 뭐 이렇게 4명이서 이렇게 예매해 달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사람은요, A라는 영화를 한 자리 예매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서버는 이 요청을 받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티켓을 끊어줍니다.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사람 B라는 영화 한 자리 예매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 서버도 이렇게 요청을 받아서 이렇게 티켓을 끊어줍니다. 결과를 갖다 줘요. 끝이에요. 근데 세 번째 고객이 문제예요. 세 번째 고객은요, 요청을 좀 오래 걸리는 요청을 하고 있어요. 자, 나는 단체석이 필요해가지고요. 한 영화 200개를 좀 예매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나요? 라고 요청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서버 입장에서 이걸 보면요, 되게 오래 걸리는 작업이죠. 그죠? 자, 200개를 예매를 해서 그 결과를 알려줘야 돼요. 그러면요, 서버는 200개를 다 예매할 동안 멈춰요. 200개를 다 이렇게 처리할 동안 이렇게 멈춰 있습니다. 멈춰요. 자, 그 다음에 결과를 티켓 200장을 이렇게 얘한테 다시 갖다 주게 됩니다. 그죠? 그렇게 처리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고객을 받고요. 자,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데, 자, 이런 식은 좀 단점이 눈에 보이죠? 중간에 버거운 요청을 만나면요, 서버가 잠깐 중지를 해야 돼요. 다른 요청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다른 고객은 웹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계속 대기를 해야 돼요. 자, 그럼 반면에 제가 똑같은 서버를 Node.js로 만들었다고 칩시다. 자, Node.js는요, 처리 방식이 약간 특이합니다. 특이해요. Non-blocking IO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Node.js는요, 고객 4명이 딱 왔어요. 자, 그러면은 고객한테 요청을 일단 다 받아요.
요청을 일단 전부 받습니다. 요청을 받고 이렇게 결과를 바로바로 이렇게 주지 않아요. 그냥 일단 요청만 이렇게 딱 4명 있으면 4명을 딱 다 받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처리 속도가 빠른 거부터 이렇게 하나씩 결과를 갖다 주게 됩니다. 자, 먼저 왔든지 아니면 늦게 왔든지 순서는 상관없어요. 그냥 빨리 처리가 되는 그런 요청들을 먼저 먼저 이렇게 딱 처리해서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어려운 작업들을, 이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들을 이렇게 성공시켜서 결과를 갖다 주게 됩니다. 별거 없죠. 그래서 그 문제가 됐던 네 번째 손님도 되게 빨리빨리 결과를 받아서 가져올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완료가 된 것부터 이렇게 갖다 주니까, 그죠? 지금 설명하는 방식이 바로 non-blocking이라는 특성이에요. 그죠? 중간에 어려운 작업을 하나 만났어요. 자, 그러면은 그거를 바로 이렇게 처리하느라 시간을 쏟지 않고요. 일단 제껴두고 이렇게 빨리빨리 되는 것부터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버가 중간에 요청받는 걸 멈추지 않아요. 자, 이런 특성을 바로 non-blocking IO라고 합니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Node.js는요, 쓸모가 좀 많습니다. 특히 요즘 SNS 개발 많이 하죠. SNS라든지 아니면 채팅 서비스 개발을 많이 하는데요. 자, 이런 서비스들의 특징은요, 서버가 뭐 1초에 막 몇십만 개의 요청을 처리할 수 있어야 돼요. 그죠? 카카오톡 보시면요, 1초에 카톡 보내는 사람이 뭐 몇십만 명 되겠죠. 자, 그러면은 그 몇십만 건의 데이터를 이렇게 요청을 이렇게 받아서 처리를 해야 돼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자, 전통적인 서버의 경우에는요, 중간에 이렇게 무거운 요청들이 껴있는 경우에 서버가 멈출 수 있겠죠. 근데 Node.js 서버의 경우에는 자, 이런 무거운 요청들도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접수를 다 받으니까 한꺼번에 많은 요청들을 일단 받아들이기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그죠? 서버에 멈춤이 없겠죠. 근데 이런 작업도 일반 서버로 할 수 있어요. 일반 서버도 서버의 스케일링이라고 해가지고요, 서버에 뭐 instance를 하나를 더 만든다든지 해가지고, 자, 카운터를 2개, 3개, 8개, 뭐 16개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요, 동시에 16명의 요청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당연히 Node.js도 이렇게 카운터를 여러 개를 만드는 거, 그것도 가능합니다. 자, 아무튼 이런 특장점 때문에 요즘 이제 뭐 채팅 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도 Node.js를 많이 쓰고요. 자, 그 다음에 Node.js의 강점 중에 하나가 코드가 되게 쉬워요. 서버를 만들 때 딱 두 줄, 세 줄만 쓰시면요, 서버 하나가 완성이 돼요. 그래가지고 프로토타입 만들 때 굉장히 좋습니다. 옛날에 유행하던 뭐 lean startup이라고 해가지고요, 창업할 때 일단 프로토타입부터 이렇게 만들고 이거부터 이걸로 이제 장사부터 해보는 그런 스타일의 스타트업들이 유행을 했었는데, 자, 그럴 때 Node.js로 서버를 많이 만들었어요. 왜냐면은 만들기도 빠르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피벗 할 때도 되게 이렇게 변경 같은 게 쉬우니까.
뭐 그런 식으로 Node.js로 서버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보통 이제 Node.js는요, 전부 다 웹 서비스 만들 때만 많이 쓴다고 보시면 돼요. 웹 서비스. 자, 웹 서비스가 아닐 수도 있어요, 서버는요. 그죠? 웹만 타겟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 나는 뭔가 이미지 처리를 해야 된다. 이미지 처리 서버를 만들어야 된다. 자, 그러면은 Node.js 같은 거는 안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그거랑 같이 쓸 수 있는 라이브러리, 이미지 처리를 위한 라이브러리들이 좋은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걸 쓰려면은 뭐 C 계열이라든지 아니면은 파이썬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수학 계산, 뭐 통계 분석 이런 것들도 파이썬이 강점을 보이기 때문에 자, 그런 기능이 필요한 서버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Node.js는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Node.js의 정의, 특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그러면은 실제로 Node.js를 설치해 가지고요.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부터.